임영웅의 엄마가 아들의 결혼 적령기에 대해 언급했다. 지난 십팔 일 오후 임영웅 소속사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임영웅의 광고 촬영 현장 모습을 공개했다. 해당 영상 속에는 임영웅이 광고 촬영장에서 시간을 보내는 모습, 임영웅 엄마가 함께하는 모습 등이 담겼다. 특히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들의 어린 시절 이야기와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며 이목을 끌고 있다. 임영웅의 엄마는 영웅이가 결혼해서 딸을 낳는 게 빠를 것이라는 말에 우리 영웅이는 아직 십 년은 남았다 고 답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십 년 정도 있으면 우리 아들이 여유와 자기 마음의 다짐, 책임감이 생길 것 같다 라며 물론 지금도 책임감은 있지만 이라고 설명하기도 했다. 같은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끼는 엄마를 외모는 아빠 닮은 듯하던데 멋져요. 나날이 분위기도 최고, 우리 히어로 최고, 여자친구 생기면 정말 잘 해줄 것 같아, 사랑스러운 우롱님 물결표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늘 응원합니다 물결표 건행 알라뷰, 울영웅님 씨에프 찍으며 일하는 모습 우리 아들이 재롱 보는 거 같이서 너무 기분 좋고 행복해요. 행복바이러스 최고예요. 노래하며 미소의 표정의 씨에프 재롱 너무 행복해요. 행복바이러스 귀염둥이 재롱둥이 잘 먹고 잠 많이 자요. 건행 사랑합니다. 역시 영웅님 우리의 보배예요. 누가 이렇게 잼나게 해줄까요? 왜케 귀여울까 물결표 물결표 영웅님은 개구쟁이같이 웃을 때 제일 좋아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미스터트롯 최종 우승자인 임영웅은 김호중을 제외한 톱 육 멤버들 등과 함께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또 다시 무기한 연기됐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종영 이후 다양한 방송뿐 아니라 신곡 발표 등으로 주목받았다. 또한 대세 광고 모델로 거듭나기도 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과 방송 등을 통해 얼굴을 보인 그의 엄마는 고향 포천에서 미용실을 운영 중이다. 임영웅 송가인 홍자 팬들 아이돌 차트 통해 기부. 홀트아동복지회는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위 티오피쓰리에 오른 트로트 가수 임영웅, 송가인, 홍자의 팬들이 칠월 한 달간 각 스타의 이름으로 모인 후원금을 홀트아동복지회에 기부했다고 밝혔다. 아이돌 차트의 후원금 기부는 스타의 팬들이 유료 결제를 할 경우 티피 포인트를 보너스로 지급하여 팬들이 스타의 이름으로 티피 포인트를 기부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이렇게 적립된 티피 포인트는 일정 목표치에 도달하면 티피 포인트와 동일한 금액으로 매월 십 일에 홀트아동복지회로 기부된다. 아이돌 차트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강다니엘과 방탄소년단의 지민의 이름으로 첫 번째 기부를 진행했으며 현재까지 약 육십사 명의 스타들이 기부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이름을 올린 스타로는 강다니엘, 지민, 방탄소년단, 정국, 방탄소년단, 비, 방탄소년단, 진, 방탄소년단, 제이홉, 방탄소년단, 슈가, 방탄소년단, 임영웅, 송가인, 홍자, 트와이스, 블랙핑크, 마마무, 몬스타엑스 등이 있다. 홀트아동복지회는 전달받은 후원금으로 위기가정아동 지원을 위한 생계, 의료, 주거, 심리, 교육비 지원 등에 사용할 예정이다.
뽕숭아 학당 파트 십사 음원이 발매된다. 지난 십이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 십사 회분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부른 곡들이 오늘 십구일 낮 열두 시 음원으로 공개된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의 오랜만이야를 시작으로 영탁의 또 다시 사랑, 소주 한잔, 이찬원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장민호의 이미 나에게로가 수록된다. 또한 게스트로 출연한 임창정과 함께 부른 곡들도 함께 공개될 예정으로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다. 임창정과 트롯맨 에프포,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함께 부른 늑대와 함께 춤을, 임창정과 이찬원이 함께 부른 대세남, 날 닮은 너를 포함해 총 여덟 곡이 발매된다. 지난 십이일 방송에서 트롯맨 에프포는 임창정과 함께 한여름 밤을 후끈 달아오르게 만드는 역대급 노래방 대결을 펼쳤다. 특히 영탁은 폭발적인 고음으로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임창정의 또 다시 사랑을 선곡했으며 원키로 해달라는 임창정의 주문까지 받아들여 완벽하게 소화했다. 특히 임영웅은 임창정의 대표곡 오랜만이야를 임영웅 표감성 스타일로 소화했다. 이를 들은 임창정은 경쟁 중인 것도 잊은 채 이 곡의 주인은 바로 너다. 내 노래를 내가 불렀다면 더 대박이 났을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어 임창정은 소주 한 잔을 열창한 영탁에게 내 노래 중 많이 어려운 노래다. 저음은 너무 저음이고 고음은 너무 고음이다. 쉼표도 없는데 너무 편하게 부르니까 짜증난다 며 감탄하기도 했다. 마지막으로 임창정과 트롯맨 에프포는 신나는 댄스와 함께 늑대와 함께 춤을 불렀다. 숨겨온 댄스 실력을 공개한 이찬원은 임창정과 의외의 칼군무로 남다른 케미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전했다. 뽕숭아 학당 파트 십사는 오늘 낮 열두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